예, 우리 카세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최 작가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추가 정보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. 볼보 S 구십 설명 들으셨죠? 괜찮은 차고, 어, 직접 보유하고 저희 아버님께서 소유하신 차량 저희도 함께 운행하고 있습니다. 저번 시간에 여기 트렁크 공간 좀 보여드리다가 제가 마무리했는데, 어, 트렁크에 대한 전체적인 구성 요소에서 여기에 배터리가 있습니다. 어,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인데, 기본적으로 이 하이브리드에 대한 개념이 어, 나름 작동이 잘 돼서 장거리 주행 연비가 좋습니다. 한번 휘발유인데 옥탄가 고급유만 넣으시거든요. 한번 주유를 하면은 뭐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 이상은 주행할 수 있다라는, 어, 희망적인 미터 키로수가 계속 뜰 정도로 괜찮고요. 이 위에 그 커버가 없어갖고 많이 아쉬워요. 아, 이게 차값이 얼마인데, 그죠? 근데, 근데 E 클래스도 없고 bmw 오 시리즈도 없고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유행인가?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어쨌든 아연도금 잘 되어 있고 부식 안 되고, 그리고 가급적 알루미늄 사용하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보다는 낫더라고요. 어, 연비도 좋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반영하고 고려해서 이 내용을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나머지 그 방음 단열에 대한 거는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차를 운행하고 겨울에 특히 외부에서 바람 들어오는 거 적습니다. 모든 차가 다 그런 것 같죠? 아니에요. 겨울에 한번 운행해 보십시오. 어, 한기 들어오는 차량 많이 있습니다. 저렇게 두 개의 버튼 이용하고 하나 누르면 아예 닫히면서 문도 차 전체가 락이 걸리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. 어, 이렇게 디엠비 샤크, 어, 이거 위성 안테나라고 해야 되나? 라디오 안테나? 어, 저거 잘 되고요. 생각보다는 앙증맞은 크기를 보여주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인 전장 길이가 좀 긴, 어, 사이즈에 좀 갖고 있는 것에도 불구하고 차량이 좀 민접, 민첩한 건 있습니다. 열쇠가 좀 모던하죠? 이렇게. 근데 두 개가 있어요. 열쇠 두 개를 꼭 필요한 조건도 있더라고요. 뭐 업데이트 할 때 되게 웃겨요. 열쇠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데 다 좋은데 이 차의 단점, 아쉬운 점 좀 말씀드려 볼게요. 그 핸드폰으로 시동 걸고 끄는 거는 잘 되는데 이게 가끔 오류가 납니다. 유독 볼보에서 그건 돈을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. 원격 시동. 그리고 기타 핸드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영역이 많지가 않아. 그런 건 좀 단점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게 아무래도 무료로 제공하다 보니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고, 글쎄 보증기간 끝나고 한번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. 이게 아마 가운데일 것 같은데 제가 어, V자 쪽에 되는 또 됐네. 어쨌든 이렇게 퀵 모션 되는 그런 범위도 있고 닫히는 것까지도 되고, 요거는 양손에 짐을 들고 있을 때 또 유용한 기능인 거 다 아시죠? 그렇게 쓰시면 되고, V쿨 썬팅을 좀, 어, 영업사원분이 해주셔갖고 이렇게 했는데 뭐 만족스럽긴 합니다. 요즘 뭐 썬팅들이 워낙 좋고 필름지는 저렴한 거 다 아시죠? 어, 썬팅에 대한 어떤 거품값도 제가 한번 예전에 방송 어, 한번 한 적도 있는데 어쨌든 참고하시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실내는 단조롭습니다. 요즘 차 기준으로 본다면. 그러나 초기에 이 친구가 출고했을 때 상당히 호화스러운 느낌 또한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도 만족감 높고요. 반자율 주행 저희 아버지께서 연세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아주 편하게 잘 쓰시고요. 뒤에 이 열이 아주 압권이에요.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요. 여기 이 열에서도 여기 일 열에 대한 범위를 굉장히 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 의전용에 대한 어떤 영역을 충분히 케어가지고 어, 소화해내는 범위가 되겠고, 이 시트 물건입니다. 굉장히 편하고요. 핸들 직경 좋고, 그리고 인터페이스 기본적으로 시스템도 음성 보이스로 뭐 아리아, 뭐 음악 틀어줘, 뭐 해줘 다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뭐 서울역 가고 싶다 그러면 서울역 찾아주고, 그러니까 어 이게 내비게이션 연결하고 플로라는 시스템이 있어요. 음악 그거 다 아시죠? 그거를 처음에 일 년간 무료인데 그 다음부터는 유료로 제가 이제 결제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것만 한번 해놓으면은 그냥 계속 편하게 쓸 수 있는 되는 거죠. 음악을 만약에 안 들으면 그냥 차체가 갖고 있는 그냥 기능만 쓰시면 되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. 지금 잠깐 멈춰서 보면은 이 핸들의 기본적인 어, 반자율이 요것만 누르시면 돼요. 요 시계 버튼 요것만 눌러서 그냥 알아서 설정과 세팅을 플러스 마이너스 앞차의 거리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할 수 있고, 생각보다 이 조작이 단조로우면서도 간편합니다. 그래서 볼보가 이 반자율을 초창기 때부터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비교적 레벨 높은 거를 인증을 좀 받았어요. 그래서 국내 기준도 좋고 전 세계적인 기준도 아주 훌륭하게 많은 분들이 잘 이용하고 있는 범위가 되겠죠. 그리고 티맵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이 앞에 이 스피커, 서라운드 스피커도 어, 제 역할, 어, 뭐 몸값 합니다. 하여튼 그런 게 있고, 핸들에 대한 범위 직경도 좋아서 운전하기도 편한 것도 있습니다. 어, 국산의 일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직경이 좀 얇아서 좀 어색한 거 있는데, 그런 거에 비하면은 어쨌든 능률적이고 효율적이고 핸들 열선 잘 들어오고, 어, 뱅앤올슨 저 스피커 사운드 좋고 메모리 시트 있고, 그리고 공조기에 대한 어떤 역할 잘 되는데 아쉬운 게 또 하나 있죠. 어, 이렇게 가다가 앞차가 만약에 매연이 들어와요. 그럼 내풍으로 전환하는 게 잘 안 돼. 요거는 근데 수입차들이 거의 그래요. 그래서 조금 그게 많이 아쉬워요. 어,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이 열 공간 거리 보시면 상당히 멀죠. 이렇게 공간감과 거리감을 갖고 있을 정도로 차 차이가 큽니다. 뒤에 커튼도 있고, 그래서 동급 대비 만약에 차를 고른다 하면 볼보 선택을 해도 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. 네임밸류 상당히 좋고요. 음, 뭐 일부 제네시스랑 이런 거 타시는 분들이 어, 뭐 동급으로 보시는데 운전을 해보시면은 가격만 동급이고 절대 아닙니다. 어, 한번 주행 성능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을 정도로 그런 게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미리 인사를 한번 드렸던 거고요. 나머지 여러 가지 면에서는 어, 이렇게 다 편안한 사항들을 잘 구성이 되어 있고, 지, 실제 우드 나무고요. 나무 트림이고, 그리고 도어도 두껍고요. 유리도 거의 방음, 어, 유리 수준으로 아주 이상, 인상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 피렐리, 어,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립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고성능 타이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요즘 국산차에도 많이 적용돼서 어, 되는 거고, 타이어 성능만큼은 조금 제조사에서 아끼지 않았으면 하는 욕심을 좀 제 의견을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면모를 좀 어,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, 뒤에 이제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이제 이게 파노라마식으로 이렇게 파도 형태인가? 이렇게 부드럽게 뭐 꺼졌다 들어왔다 하는 형식도 시인성이 좋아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어, 아까도 보셨겠지만 트렁크 공간이 워낙 광활하기 때문에 많은 짐을 싣고, 그리고 내가 편안한 어떤 목적지까지 골프백 뭐 두세 개 이상, 음, 사실 세 개는 좀 그런가? 두 개 이상, 뭐 그리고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더 들어가긴 하겠죠. 근데 사람들을 함께 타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어쨌든 공간적인 측면은 어쨌든 이득이 많은 그런 범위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 밖에 아쉬운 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이 차량이 이제 전반적으로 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시스템적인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이게 핸드폰 시스템이 있어요. 순간 그 앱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플리케이션 말이죠. 그것만 조금 앞으로 추후에 개선이 된다면은 좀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, 다시 실내 한번 들어가서 추가적인 설명을 들어보면은 저희 아버님이 당황하셨던 사항들이 요거 있었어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, 여기 요 버튼 있죠. 요게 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그 메인 전원 역할을 해주는 버튼이 되겠습니다. 가끔 보면은 여기 먹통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업데이트, 업데이트를 통해서 약간 오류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업데이트하고 나면 꼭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은 발생됐던 것 같아요. 이 년 동안. 그래서 어, 뭐 이렇게 열선과 이런 것들이 여기 사라지는 경우가 몇 번 경험했었거든요. 그럴 때 얘를 이게 십 초 이상인가 꾹 누르게 되면 리셋이 됩니다. 그러면 돌아와요, 그냥. 그러니까 뭐 치명적인 오류랑 그 문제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결함이라고도 할 수 없는 거니까 모든 차가 다 그런, 그런 거고, 어, 다 한국 매뉴얼 되어 있고, 천안에 이제 천안에서 구입을 했고, 천안의 영업소에서 이제 어, 서비스 센터에서 지금 계속 이용을 하고 있어갖고, 저희 아버님도 연세가 있으셔갖고 이제 그 택시를 영업하시다가 은퇴를 하셨어요. 그래서 차를 좀 아시긴 하지만 수입차는 잘 모르셔갖고, 근데 그냥 서비스 들어가도 뭐 웬만한 거는 중간에 공 비어 있으면 기다렸다가 바로 해주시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니까, 오히려 저희 아버님 말씀으로는 이제 현대기아보다 야 빠르다 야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빠른 게 꼭 중요한 건 아닌데 확실하게 고치는 그런 성실한 범위를 좀 많이 느끼셨나 봐요. 그래서 만족도 높은 범위를 제안해 주시고 제공을 해 주시네요. 일단 안정성을 좀 많이 생각하는 그런 범위로 이 차를 선택을 했었고, 그리고 사실 이 차를 출고하는 과정에서 기존에 현대기아만 많이 익숙하셨던 아버지 입장, 삼성차도 경험을 많이 하셨거든요. 택시를 통해서. 그리고 개인 승용차도 있었지만 그런 걸 통해서 모든 걸 경험했을 때 가장 완성도가 높고 만족감이 높은 그런 범위를 어, 표현을 해주십니다. 제네시스도 다 경험을 하셨고, 저 또한 뭐 지구공까지 그리고 뭐 최고 뭐 말씀드리기 좀 뭐한 어, 국내 어떤 다양한 차를 경험을 했지만, 어쨌든 어, 볼보 에스 구십을 선택한 이유는 안전성과 주행 성능 그리고 가성비적인 측면을 고려를 해서 추구했다는 경험 후기를 어, 제공을 합니다. 인포테인먼트랑 기능적인 거는 국산차가 더 아, 좋을 수 있어요. 맞아요. 인정합니다. 근데 그에 못지않게 어, 부족한 범위가 없게 잘 제공이 되고, 어, 사실 뭐 그 미디어 장치 같은 것들이 그들하고 비교를 많이 하실 텐데 화면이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런 면모에서는 조금 화면 사이즈는 좀 작을 수 있어요. 세로 형태 뭐 이런 형태도 나쁘지 않고, 앞으로 만약에 만약에 그럴 일 없겠지만 이 차를 또 팔아야 되고 다른 거를 어, 예, 더, 더, 사, 더 타야 돼요. 아직도 새 거야. 이 년 지났지만 말이죠. 그래도 볼보 에스 구십을 또 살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그 바로 밑에 등급이라도 말이죠. 자, 어쨌든 이렇게 후기를 전달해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제가 다른 차량 또 추가 내용 제공할게요. 이 스와로브스키의 크리스탈 어, 기어 노브 물건입니다. 자, 여러분 어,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